Du schaffst es.
진짜 초기화가 아닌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Round 1. Fight.
아, 예, 피하고 컷킥 좋아요. 아, 네. 야.
KO. Round 2.
오키가 나올 줄 알았는데 팽이네요.
Fight.
<clears throat> 아, 근데 콤보를 다 알고 계세요. 대단합니다. 오.
KO.
<laughs> 아, 네, 쿵쿵따님 안녕하세요.
Round 3. Fight.
반갑습니다. 레오 재밌습니다. 재밌는데 이제 본인한테 맞을지는 조금 해봐야 돼요. <laughs> 아, 네. 엄청난 플레이입니다.
KO.
이지의 승리.
Round 4.
네, 움직임이 예.
Fight. KO.
<laughs> 아, 예.
Ich glücklicher.
You win.
하단 콱 밟는 거 기상킥에 이렇게 되냐고요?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막았을 때 말씀하시는 거 당연히 맞겠죠? 네, 될 겁니다. 예. 당연히 그거 안 되면은 예, 안 되죠. 쿵쿵따님은 지난번에도 한번 오셨었죠. 저 낯이 익은데. 아, 맞았을 때. 맞았을 때는 안 되죠. 저렇게 경직되는 것 자체가 그 손해 프레임이 어마어마하다는 그 모션이거든요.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4.
Leo
막았을 때는 당연히 딜캐가 되고, 아, 막았을 때요? 막았을 때는 경직 모션이 있었나요? 막았을 때는 네, 당연히 기상킥 들어갑니다. 네. 아, 파컴람입니다. 네. 할 줄 모른다는 캐릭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이해를 잘못했나 봅니다.
Round 1. Fight.
오. 아, 네네. 들어갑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KO.
아, 이게 더 빨랐네요.
Round 2.
그 얼티밋 태클 이득이 대단한가 봅니다.
Fight.
이게 호민기입니다. 따풍권.
Perfect. Round 3. Fight.
맞아요.
KO.
좋아요. 그렇죠. 킹은 예, 그 샤이닝으로 찍고 나면은 후상황이 상당히 좋죠. 거의 뭐 강제 이지죠. 레오는 네, 벽이 있어야 훨씬 좋아요. 레오는 참, 그죠. 한때 벽악마라고 불렸죠, 레오가.
그죠, 그죠. 킹이 그런 면에서는 참 좋죠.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맞아요. 진짜 킹은 벽 앞에서 콤보 끝에, 그리고 좀 기본적으로 시원시원하죠. 예, 재밌긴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잡기 이런 걸 잘 못 걸어가지고 하다 포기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폴입니다. 폴. 자, 이게 이렇게 이제 쫙 돌다가 4대 0에서 이제 고키 한번 꺼내서 이제 대역전극으로 가시려는 아마 플랜이 아니실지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또 하필 정글맵입니다.
Round 1. Fight.
예, 잡기를 잘 써야죠. 잡기도 엄연히 기술인데요.
KO.
잡기가 간혹 어떤 분들은 진짜 얍삽한 것처럼 표현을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 안 됩니다. 킹은 잡기 캐릭터인걸요. 잡기만 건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좀 반대입니다.
KO.
그렇죠. 예, 잡기 없으면 안 됩니다.
Round 3. Fight.
저도 잘 풀진 않지만 예, 못 푸는 게 잘못이죠. 뭐지?
KO. You win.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잡기 리스크 많습니다. 잡기가 저도 이제 킹을 조금 해봤는데 잘 걸리면 모르겠는데 잘 안 걸리면은 그 잡기를 걸 때도 너무 떨리지 않아요? 이거 리스크가 커가지고 피하고 때린다거나 풀고 어떻게 한다거나 그런 상황에 노출이 되니까요. 모션이 은근히 길죠.
아, 이번 한 번 더 폴이네요, 이번에.
Round 1. Fight.
오! 아, 네. 콤보를, 예, 다 알고 계세요.
KO.
<laughs>
Round 2. Fight.
오. 의자요? 예, 뭐 모르겠네요. <laughs>
KO.
<clears throat>
Round 3.
네, 일단 뭐 그 부캐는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콤보는 다 인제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Fight.
예, 그럴 수도 있죠, 뭐. 본게임 고키는 나오려나? 아, 이지.
KO.
네, 저 이지밖에 못합니다, 레오로.
You win.
<clears throat> 아, 그런 분들도 계시는군요. 근데 풀메가 참 마음이 편하죠. 랭매는 사실 이기면 재밌는데 스트레스 받긴 스트레스 받아요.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4. Leo.
그죠? 자, 이제 고우키 나오나요? 아, 기대가 됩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고우키를 안 꺼내시네요. 고우키만 3단이라고요? 아까 폴 3단 아니었나요? 제가 잘못 봤나요?
Round 1.
아, 마지막.
Fight.
아, 이건 뭐죠?
아, 좋습니다.
Round 2.
아, 홀 1단이요?
Fight.
그러네요. 아니면 3단까지 찍으셨다는 말이었나 보다. 내려왔나 보죠?
KO. Round 3. Fight.
오. No exception. 띄우고.
Not cool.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뭐 어떻게 고키 한 판 해보시겠어요?
You win.
에필로그로?
Directors interested in me and people that I respected saying, you know, I like your work or whatever that is, and I would visualize things coming to me that I wanted or whatever.
<laughs>
Drive home and think, well, I do have these things.
아니 근데 이제 초기화님은 계급이 낮으시니까 네, 아무래도 좀 차이가 납니다.
Have a hold of them yet. Myself a check for 10 million for acting services rendered, and I gave myself 5 years.
네네네. 아, 고우키 뭐 한번 하시겠어요?
And
한 번만 해볼까요? 고우키, 네, 한번 맛 좀 보죠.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Leo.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고우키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3단에서 강등을 당하셨군요. 9연패.
Round 1. Fight.
하단 있습니다. 추가타.
Round 2.
<clears throat>
Fight. KO. Round 3. Fight.
어우, 잘 뒤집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네. 초기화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게 했네요. 네, 제가 초기화님하고 해보니까 네, 숫자단 맞으신 것 같아요.